SM7 스마트폰 카메라 촬영 중 미리 보기 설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처음 자리 표시라고 있어요. 자리 표시를 클릭해 주시면은 왼쪽 상단에 메뉴 들어가는 줄 3개가 있어요. 그걸 클릭해 주시고 여기서 설정을 눌러 주시면은 설정 매뉴얼들이 나와요. 여기서 화면 조금 내려주시면은 미리 보기 모드가 있어요. 미리 보기 모드를 이렇게 켜주시면은 촬영 중에 동영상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스포츠 모드를 한번 켜보겠습니다. 키면은 이렇게 화면, 현재 촬영되고 있는 화면을 왼쪽 상단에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보이죠? 예. 이상 스마트폰 동영상 촬영 중 화면 보는 모드 설정이었습니다.
안녕하세요. 오늘은 이 스마트폰 카메라 작동 방법을 좀 설명을 좀 드릴게요. 그동안은 소개만 해드렸었는데, 이제 탐정 장비죠. 이 스마트폰하고 거의 비슷해요. 전원을 켜게 되면 이제 조금 부팅 시간은 좀 오래 걸립니다. 처음에 킬 때. 스마트폰하고 완전히 무게도 똑같아요. 무게가 완전히 거의 스마트폰입니다. 스마트폰. 예, 저울을 가져왔습니다. 저울을 가져왔고, 요건 일반 스마트폰이에요. 스마트폰하고 똑같습니다. 크기도 똑같고 두께도 똑같아요. 똑같죠? 크기도 똑같고 두께도 똑같고. 그리고 이제 일반 스마트폰을 이제 고객님들이 이제 사용하는 스마트폰, 일반인들이 사용하는 스마트폰의 무게를 한번 달아볼게요. 자, 0에서 시작해 보겠습니다. 0. 자, 0이죠? 0g. 0g에서 놓게 되면 195g, 195g이에요. 이건 진짜 스마트폰이에요. 실제 시중에서 사용하는 스마트폰인데 195g이 나왔습니다. 195g이고, 요거는 이제 스마트폰 형태의 카메라입니다. 카메라. SM7 무게 달아볼게요. 211g. 약간 무거워요. 한 20g 정도 무겁네요. 똑같아요. 예, 똑같이 생겼죠. 예, 뭐 바탕화면은 지정할 수 있는 거니까. 자, 그리고 이제 기존의 스마트폰은 이렇게 찍었죠. 이렇게 해서 여기서 촬영을 했잖아요. 이렇게. 근데 SM7은 카메라가 여기 달려 있어요. 여기 달려 있기 때문에 이렇게 촬영하는 거예요. 이렇게. 그러니까 무슨 게임을 하면서 촬영해도 되고, 이렇게. 예, 게임을 하면서 촬영을 해도 되고, 예, 이렇게 촬영, 게임 하면 돼요. 이렇게 게임하면서 촬영하면 돼요. 이거 촬영이 되는 거예요, 지금. 이렇게 해도 되고, 예, 예, 뭐 이렇게 촬영을 해도 되고, 예, 이렇게 해도 되고, 그 다음 놓고 촬영을 해도 돼요. 이렇게 놓고, 예, 여기서 촬영을 하잖아요. 그러니까 높여놔야 돼요. 일반 스마트폰은 여기서밖에 촬영이 안 되잖아요. 이렇게 이거 놔버리면 촬영이 안 되죠. 예, 바닥만 촬영되니까 촬영이 안 될 거 아니에요. 근데 이거는 카메라가 여기서도 촬영이 가능해요. 이렇게도 촬영이 가능하지만 카메라가 여기 위에 여기에 있어요. 여기 이어폰 꽂는데 옆에 카메라가 하나가 내장이 돼 있어요. 그래서 놓고서 10시간을 연속으로 촬영이 가능해요. 이렇게. 예. 여기다 놓고서 10시간 촬영 연속으로 되는 거예요. 그러면 이건 스마트폰으로 알지 이걸 카메라로 알진 않아요. 물론 카메라 기능은 있지만 이렇게 촬영도 되고 눕혀서 촬영도 된다는 거예요. 촬영 방법은 간단해요. 스포츠라고 있죠. 여기 스포츠라고 이제 여기에 바탕화면에 스포츠라고 있어요. 이 스포츠를 터치를 하면 진동이 약하게 와요. 약하게 오면서 여기 화면이 조그맣게 보이죠. 예, 보이잖아요. 이렇게 보세요. 옆에 촬영해 볼게요. 예, 이렇게 촬영이 이쪽에서 촬영되는 거예요. 지금 이쪽에서 이렇게 보면서 촬영이 가능하다는 거예요. 이거 지금. 그죠? 보면서 촬영하잖아요. 저희 지금 앞에를 지금 촬영하고 있잖아요. 앞에. 예, 보실래? 자, 이렇게. 자, 이렇게 촬영하잖아요. 이렇게. 그죠? 이렇게. 이렇게 촬영이 가능해요. 그렇기 때문에, 자, 땅에다 놓고 보세요. 바닥에 놨는데 이게 지금 촬영이 되고 있잖아요. 그죠? 이렇게. 예. 일반 스마트폰은 바닥에다 놓으면 촬영이 안 돼요. 그죠? 촬영이 안 되잖아요. 근데 스마트폰 카메라, 탐정들이 사용하는 장비예요. 예, 탐정들이 사용하는 장비, 비노출 위장형 카메라는 요 앞에서 촬영하기 때문에, 요 앞에 카메라가 있기 때문에 노출 없이 촬영이 가능하다는 거예요. 예. 여기서 지금 계속 카메라 촬영하고 있는 거예요. 그럼 보면서 촬영하는데, 자, 그러면 지금 촬영을 하고 있죠. 촬영하는 도중에도 게임이 가능해요. 이렇게. 예. 게임 하면서 보는 거예요. 이렇게 촬영을 이렇게. 보세요. 스핀. 촬영이 되고 있는데 촬영이 되고 있죠. 이렇게 위에서 화면을 보면서 촬영하는 거예요. 게임하는 척 하면서 이렇게 찍는 거예요. 다 모든 걸 증거 영상을 다 남길 수가 있어요. 예. 그리고 이 화면은 없앨 수가 있어요. 뭐 완전 비노출 하고 싶다. 그러면 이거 눌러 가지고 화면을 끈 상태에서 촬영하세요. 이 상태로도 촬영이 돼요. 이거 촬영하고 있어요. 지금 계속 하고 있는 거예요. 이렇게 하고 있는데, 촬영을 하고 있는데, 이거 촬영을 하고 있는데 촬영하고 있는지 안 하는지 모르겠네. 헷갈려. 뭐 한번 눌러보세요. 눌러서 보세요. 촬영하고 아직도 하고 있잖아요. 그죠? 꺼. 화면 그냥 들고 다니면 촬영해. 이렇게 촬영해도 되고. 예? 일반 스마트폰은 화면을 꺼버리면 촬영이 또 안 돼요. 이렇게 찍다가. 그죠? 근데 이 제품 SM7 탐정 카메라는 화면을 꺼도 촬영이 된다는 거예요. 이 상태로도 촬영이 되고. 올려보세요. 촬영되고 있죠? 자, 끄고 싶다. 이제 중지하고 싶으면 이 스포츠 있잖아요. 스포츠만 이렇게 터치해주면 돼. 터치하면 이제 화면 이제 녹화가 중지된 거예요. 그리고 이제 보고 싶으면 여기 보면 여기 요 그림이 있어요. 요 캘린더 그림 이렇게 터치하면 이렇게 나와요. 뭐 이렇게 보세요. 조금 전에 제가 설명드리면서 촬영한 사진이 다 녹화가 돼 있어요. 여기에 지금. 그죠? 녹화돼 있죠? 예. 자, 그리고 이제 간단해요. 보는 방법도 간단하고 촬영하는 방법도 간단하고, 이게 요즘 탐정들한테 선풍적인 인기를 끌고 있는 제품인데, 일단 또 한번 촬영해 볼게요. 촬영 방법은 요 스포츠만 터치하면 돼요. 그러면 진동이 약하게 미세하게 와요. 그럼 촬영하죠. 예. 촬영하고 있고, 이 화면을 노출 안 시키고도 촬영이 가능해요. 노출 안 시키고 촬영을 하려면 일단 녹화를 중지시켜 볼게요. 녹화 중지하고 자전거 그림 옆에 보면 자리 표시라고 있어요. 자리 표시. 자리 표시를 터치를 하셔가지고, 예, 요 위에 보면 짝대기 3개 있죠. 짝대기 3개를 터치한 다음에 터치하면 설정이 있어요. 설정. 요 설정이 있죠. 짝대기 3개 터치하면 화면이 바뀌면서 설정이 나와요. 그 설정을 터치해 주세요. 설정을 터치해서 위로 쭉 올려보세요. 이렇게 좀 밑으로 내려가셔야 돼요. 내려가시면, 자, 미리 보기라고 있어요. 미리 보기. 미리 보기가, 자, 요렇게 돼 있을 거예요. 미리 보기가. 미리 보기, 녹화 중 미리 보기 보이기가 빨갛게 되게끔 이렇게 터치를 해줘야 돼요. 이렇게 설정을 해주시면 돼요. 예. 그 설정에 들어오셔서 이렇게 여러 가지 기능을 이렇게 살펴보시면 되고, 이 제품은 초기화 하시면 안 돼요. 공장 초기화 하시면 절대 안 됩니다. 공장 초기화는 하지 마시고 미리 보기만 이렇게 설정해 주시면 돼요. 그리고 닫아 버리세요. 그러면 지금은 녹화 한번 해볼게요. 자, 녹화를 시작하면 여기가 떠요. 근데 미리 보기 그게 설정이 안 돼 있으면 요게 안 떠요. 예, 안 뜨고, 자, 미리 보기를 한번 해제해 볼게요. 예. 자리 표시를 터치해서 짝대기 3개를 터치하고 설정에 들어가서, 미리 보기가 해제가 됐어요. 해제된 상태로 한번 볼게요. 해제된 상태에서 스포츠를 터치하면 진동이 오고 촬영이 돼요. 여기 촬영은 지금 하고 있는데 여기 화면이 안 나오죠. 안 나오죠. 당연히 그걸 설정했으니까. 그러면 이 상태로 촬영을 하고 싶으면, 미리 보기를 안 하고 촬영을 하고 싶으면 해제한 다음에 촬영을 하는데 이거 촬영이 되는지 안 되는지 모르죠. 그러면 위에서 밑으로 한번 긁어보세요. 위에서 밑으로 한번 싹 긁어보면 스포츠라고 나올 거예요. 스포츠. 지금 배터리가 없어서 배터리 부족이라고 나오는데 스포츠라고 이렇게 글씨가 써져 있으면 지금 촬영이 되고 있는 상태예요. 그러면 꺼볼게요. 네, 녹화 중지했어요. 녹화 중지한 상태, 녹화 지금 촬영 안 하고 있습니다. 촬영 안 하는 상태에서는 없어요. 스포츠 이 마크가 없죠. 예, 이러면 촬영이 안 되는 거예요. 근데 촬영 중일 때, 비노출 촬영 중일 때는 스포츠를 터치하면 이제 촬영 중이잖아요. 지금 이 촬영을 하는지 안 하는지 몰라. 지금 촬영을 하고 있는데 지금 촬영을 하고 있는지 안 하는지 몰라. 그러면 켜가지고 봐요. 그러면 싹 긁어 내려봐. 그러면 스포츠라고 써져 있죠. 그러면 촬영 중인 거예요. 지금 촬영을 하고 있는 거예요. 녹화를. 예. 그리고 끄고, 이제 전 이제 촬영을 중지시켰어요. 촬영을 중지시키면 안 나오죠, 스포츠. 그죠? 자, 근데 촬영 중일 때 여기에서 미리 보기 보면서 촬영을 하고 싶다. 각도를 맞춰야 되니까, 촬영하는 각도를 맞춰야 되니까 보면서 촬영을 하고 싶다. 그러면 다시 자리 표시를 터치해 주세요. 자리 표시 터치한 다음에 짝대기 터치하고 설정으로 들어가요. 설정으로 들어가서 화면을 쭉 내리면 미리 보기 모드, 녹화 중 미리 보기 모드를 터치합니다. 이렇게 해서 빨갛게 바꿔놔요. 그 다음에 닫아주시고 촬영 한번 해보세요. 자, 스포츠를 터치하면, 자, 미리 보기 영상이 딱 뜨죠? 네.
기가 막혀요. 예, 최첨단 AI 장비, 탐정 장비라고 할 수가 있어요. 자, 그리고 이 상태로 촬영해요. 자, 스마트폰하고 똑같아요. 예, 두께 똑같죠? 두께 똑같죠? 무게 비슷하죠? 이렇게 두 개 들고 다니던가. 들고 다니면서 찍어요. 자, 그리고 이제 지금도 찍고 있나? 보려면 찍고 있네. 예, 그죠? 이걸 다시 터치하지 않는 한 계속 찍고 있어요. 10시간 연속 촬영이 된다는 거예요. 이 상태로. 예. 이런 스마트폰 카메라요. 이렇게 찍지 마세요. 눕혀서 찍으세요. 앞으로 눕혀서 찍으세요. 지금 시중에 이제 스마트폰을 들고 다니면서 이제 미련 곰탱이 같이 이렇게 찍는 사람들이 많이 있는데, 왜 이렇게 찍어? 눕혀서 이렇게 찍어도 되는데. 예? 장비가 좋아야지, 장비가. 자, 그리고 이제 녹화 중지. 예. 그리고 보고 싶으면 터치. 그러면 터치. 자, 그리고 화면에 이게 사용 설명이에요. 이게 사용 설명 동영상이 하나 들어가 있어요. 요건 지우지 마세요. 사용 설명서니까. 예. 그리고 요거 내가 보고 싶은 영상, 찍은 영상은 여기서 볼 수 있으니까 이렇게 해서 뭐 보다가 하나씩 지워요. 쓰레기통 확인. 예, 지울 영상을 길게 누르면 쓰레기통이 나타나잖아요. 휴지통. 그럼 이렇게 하나씩 지우세요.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지우면 돼요. 뭐 간단해요. 스마트폰 사용하시는 분들이면 웬만큼 작동하기 편해요. 그리고 이게 어렵게 만들어 놓지 않았어요. 어렵게 만들어 놓지 않았으니까 편하게 해놨으니까 그냥 편하게 생각하고 써요. 편하게.